전문직을 준비하는 수험생들은 고민이 많습니다. 수험 비용은 나날이 비싸지지만 인터넷 강의 외에는 도움되는 서비스가 없다고 느껴지고 수험생을 위한 커뮤니티가 부족해 정보를 구하기가 어렵습니다. 특히 내 수험 상황을 정확히 진단하고 딱 맞는 도움을 받을 수 없는 것이 큰 고민이죠. 수험생들의 고민을 덜어줄 스터디타파. 스터디타파에서는 다양한 경험, 경력, 강의 노하우를 갖춘 멘토들 중 상담을 통해 자신에게 딱 맞는 멘토를 선택할 수 있고 앱 내 채팅과 화상 미팅을 통해 간편하게 멘토링을 진행합니다. 필요할 경우 일 개월 단위로 관리형 멘토링을 이용할 수도 있는데요. 이를 통해 최대 월 서른 시간 오십만 원의 수험 비용을 아끼고 목표 달성 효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. 스터디타파 플랫폼을 이용해 스터디그룹에 가입하거나 직접 만들어 활동할 수 있습니다. 스터디그룹마다 목표와 인증시간, 그리고 패스권 개수가 있는데요. 활동기간 동안 때에 맞춰 인증사진을 촬영하고 패스권 개수보다 적게 실패해 목표를 달성한다면 보증금의 상금까지 반환받을 수 있지만 패스권을 모두 소진한다면 보증금을 돌려받을 수 없으니 의지를 갖고 열심히 목표 달성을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. 스터디타파와 함께라면 동료 수험생과 목표까지 함께 달릴 수 있고 간편하고 투명한 스터디그룹 관리가 가능합니다. 스터디타파 앱을 이용한 수험생들의 강의평은 강사별, 과목별로 섹션이 분리되어 있어 손쉽게 모아볼 수 있습니다. 질문 답변 게시판은 추천 시스템과 유사도 기반 검색을 적용해 양질의 정보가 우선 노출될 수 있도록 설계되었으며 과목별, 단원별로 카테고리를 나누어 필요한 정보를 빠르게 얻을 수 있습니다. 이루리랩스는 학습 보조 앱 스터디타파를 시작으로 온라인 학습 솔루션인 패스드림을 개발하는 등 전문직 수험생을 위한 다양한 아이티 서비스를 제공하는 유일한 기업입니다. 함께하는 모든 수험생이 합격하도록 이루리랩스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